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분이 또 오셨습니다. 맨시티 팬분이고요. 와, 자기소개 한 번만.
안녕하세요. 맨시티 팬 희정입니다.
와, <laughs>
Come on!
되게 텐션이 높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오늘 기대가 되고요.
네.
오늘 또 노팅엄 맨시티 FA컵이잖아요. 4강.
그렇죠. 네.
중요한 경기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혹시?
아, 오늘 일단 노팅엄 라인업을 봐야 되긴 하지만 일단 2대1 예상해 봅니다.
2대1 맨시티 승이요?
네, 당연하죠.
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언제 팬이 되셨나요? 맨시티 팬이?
맨시티는 17, 18 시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어떤 경기를 보고?
아, 경기라기보다는 일단 펩 감독님 부임 이후 그리고 이제 저는 제주스 지금 아스날에 있는 가비 선수를 제일 좋아했고 지금 덕배를 좋아한다고 했지만 이제 가비의 플레이 그래서 가비를 제일 좋아했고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덕배도 좋아하는 약간 그런 모먼트였었죠. 그러다가 이제 첸코랑 같이 쌍으로 가는 마당에 너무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스날도 잘 챙겨보고 있어요. 네.
확실히 맨시티 팬분들은 펩을 좋아해서 맨시티 팬이 되신 분들이 많긴 하네요.
전 펩도 만났습니다. Come on.
진짜요?
Yes.
영국에서 보신 건가요?
네. 4월 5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오. 그 선수가 진짜 잘하던데요? 오랑.
오라일리. 오라일리. 맨시티는 일단 뭐랄까 펩시티다. 경기를 보시면 알 텐데 지금은 맨시티가 아니다. 예전의 시티보단 약간 경기가 약간 완전 시원시원해 플레이 스타일이. 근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신입생들이 많이 유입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적응 단계다. 그래서 이 4위라는 성적이 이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괜찮다. 다음 시즌도 있으니까.
어떨까?
희정님 캐릭터 엄청 독특하신 듯. 그냥 밝은 거예요.
안 밝아요.
그래요?
안 밝아요.
Let's go! Come on!
와, 대박이다.
Come on! 루이스 잘하는데 가끔가다 이상한 짓을 좀 해가지고 그런 느낌이에요.
누가 나왔으면 좋겠었는데요?
이 자리에 있을 거면은 뭐 군도를 쓰거나 근데 군도를 쓰기 싫었나 보죠. 뭐. 그렇지! 골! 골! 리코! 루이스!
이렇게 빨리?
Come on!
You know!
와, 못 봤어.
Come on! This is Man City, you know?
야.
펩이 선발로 쓴 이유 확실히 알았습니다. <laughs> 믿습니다. 좋아.
주거니.
그렇지. 패스 지렸다. 맛. 오.
오.
오! 씨.
좋았다.
니코 오라일리.
오.
역시.
아.
어이구! 자식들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 집중해.
아, 진짜. 아니, 왜, 아, 진짜 못 보겠어.
맨시티는 요즘 잘하나요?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도 이길 겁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전반전 종료 1대0.
아, 더 짧았나 보네요.
리코 루이스의 골로 마무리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라커룸에서 펩 처리를 좀 받지 않을까.
이기고 있는데도요?
네. 얼굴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마음에 드는 그게 아니셨어요, 감독님. 네. 초반에 잘하고 있었는데 지금 계속 노팅엄 쪽으로 계속 밀리는 추세로 계속 왔으니까 감독님은 마음에 안 드시겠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자식들아!
오! 이게 안 들어가요, 근데?
이거 패스해!
오.
패스!
우와!
와!
저 방금 맞을 뻔했어요. 와. 보자, 보자, 보자.
요시코바르디오. 미쳤다. 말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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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마.
너무 구석으로 차니까 뭐 막을 수 없다.
우 카드 주세요. 치즈 주세요. 뭐하냐고! 뭐해!
들어갔어요?
진짜 2대1 될 뻔했다, 얘들아. 이걸 차라리 니코가 얘를 빨리 그냥 줬으면은 이렇게 됐지 않았을까요?
아우.
아, yeah, 맨시티 결승 진출, you know.
토트넘 아직 안 끝났거든요.
Come on! 시티가 이겨서 제가 약간 승리를 한데 도움을 준 것 같아서 매우 뿌듯합니다. 만약에 졌다면 너무 침울하셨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
클린 시트라서 좋네요.
네.